갑자기 내게 나타나준 너, 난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지. 첫눈에 반한다는 이야기가 널 보는 순간 이해가 됐어. 매번 야야야야야 불러 널 야야야야 내 맘을 고백하려고 타이밍만 보는 나. 그런 나를 넌 보며 왜 그러냐고 묻네 너 때문에. I'm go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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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azy. I'm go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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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azy. 무뎌져 버린 내 가슴이 뛰어. I'm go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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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azy, yeah. 시간은 계속 흘러만 가고 기다리다 지쳐 그만 널 놓칠까봐. 하지만 성급한 나의 고백을 넌 거절할까 두려워서 매번 야야야야야 불러 널 야야야야 네가 제일 좋아하는 게 뭐냐고 물어본 나. 그런 나를 넌 보며 대답 없이 미소만 짓는데 I'm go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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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azy. I'm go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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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azy. 무뎌져 버린 내 가슴이 뛰어. I'm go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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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azy, yeah. I'm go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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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azy. 어쩔 수 없는 걸 널 보면 아무런 일도 할 수 없는 걸. I'm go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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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azy. 오늘은 너에게 내 맘을 고백할게. 내 맘을 받아줘. 영원히 변치 않을 테니.
똑같이
I'm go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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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azy. I'm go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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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azy. 무뎌져 버린 내 가슴이 뛰어. I'm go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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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azy, yeah. I'm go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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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azy. 어쩔 수 없는 걸 널 보면 I'm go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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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azy. 내 맘을 받아준 오늘 완벽해진 하루.
가능하네. 가능하네.
이 위에 여기까지밖에 안 다니까요.
안녕하세요. 다육사랑 홍옥사랑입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이 굴렁쇠가 달린 이렇게 보시면은 일반 가게에서 뭐 진열하던 진열대인 것 같아요. 저희 가게에 쓰레기장 앞에 봄인가 그때 언젠가 하여튼 한참 됐어요. 엄청 오래됐어요. 누가 버렸더라고요. 그런 거를 제가 머리만 잘 쓰면 다육이를 여기 아래 끼워서 키울 수 있겠다 싶어가지고 오래전에 주워다 놨어요. 주워다 놨는데 막상 주워오고 보니까 이게 강철이더라고요. 어떻게 해봐도 얘가 움직이지도 않고 벌려지지도 않고 제가 어떻게 해보려고 그랬는데 도저히 못하겠는 거래요. 못하겠어요. 그래가지고 저쪽에다 그냥 방치하고 그냥 놨었는데 어제 남편이 이거 보더니 저는 남편한테 해달라고도 안 했어요. 그냥 이거 보더니 뭐 연장 몇 개 가지고 나와가지고 요거 화분 하나 제일 작은 거 한번 가져와 보래요. 그러더니 한번 이제 요 사이즈에 맞게 벌려보는 거예요. 최대한으로. 근데 엄청 안 벌려지고 아주 엄청 힘들었어요. 남편 손 아구리가 다 붙을 정도로 엄청 힘들게 얘들을 벌렸어요. 얘가 완전히 진짜 튼튼한 강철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간신히 벌려가지고 이 화분들이 그 안으로 쏙 들어가서 절대로 움직이지 않고 넣었다 뺐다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남편이 이렇게 다 만들어줬습니다. 아주 엄청 많이 들어갔어요. 이 안에. 이런 데도 지금 비어있죠? 여기다 그냥 쏙 집어넣기만 하면 돼요. 이렇게. 작은 화분은 웬만하면 다 들어가요. 이렇게 밑에 보면은 이 굴렁쇠 다리도 있어가지고 온, 오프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굴러가고 이렇게 하면 고정이 되고 아무데나 옮길 수 있도록 아주 너무 좋습니다. 다육 선발은 아주 최고네요. 너무 좋아요. 이쪽이 요즘은 이제 햇빛이 이쪽이 잘 들거든요. 그러니까 이쪽에다 놓고 이렇게 굴려가면서 햇빛 보여주면서 키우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이 공간이 진짜 많아가지고 다육이가 진짜 많이 들어갔어요. 지금 요런 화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밑에가 배수구멍이 있고 이거 다리가 없잖아요. 다리. 이게 한여름에 캘리포니아 날씨는 건조하고 비가 안 오잖아요. 근데 이제 요즘 우기가 접어들었어요. 한여름에는 비가 안 올 때는 얘가 이제 물 한번 줘가지고 한 2주 정도나 일주일 정도 이렇게 물 수분을 좀 가지고 있어가지고 좀 좋아요. 물 자주 안 줘도 되고 좋은데, 요즘같이 이렇게 비가 자주 오는 우기에는 이게 화분에 바닥에 이게 이제 다리가 없어가지고 바닥에 이게 딱 붙어 있으니까 물 빠지면 확실히 덜하잖아요. 그럴 때는 좀 안 좋아요, 솔직히. 그런데 이렇게 이제 물이 이제 비가 오면은 밑으로 줄줄 빠질 수 있도록 이렇게 다 이렇게 여러 개 같이 올려놓을 수 있어서 너무 좋으네요. 물 빠짐이 첫째는 좋아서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좋은 화분 선반이 됐어요. 선반. 정리대. 재활용 가지고 솔직히 이런 거 누가 내다 버려도 누가 주워도 안 가요. 근데 살짝 머리를 써가지고 이렇게 다육이를 여기다 키우면 이렇게 멋진 다육이 하우스가 빌딩이 되네. 다육이 하우스 빌딩이 됐어. 이렇게 남편의 도움으로 이렇게 멋지게 또 다육이를 키울 수 있는 선반을 또 좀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들 보시기에는 어떠신가요? 제가 보기에는 너무 좋네요. 여기저기 데리고 다니면서 키울 수도 있고 아무 때고 이렇게 넣었다 뺐다 다육이 키울 수도 있고 이렇게 해서 남편이 만들어 줬답니다. 아, 좋네요. 지금 이렇게 보이시죠? 아침 지금 8시 반 정도 됐는데요. 이슬이 이제 습도가 높고 그러다 보니까 아침에 나오면 이렇게 물에 저녁에 물 준 거 마냥 흠뻑 젖어 있어요.
아무래도 우기 되니까 습도가 높아지고 이슬이 오니까 자세히 보면 물이 촉촉해요. 이렇게 아, 멋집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 또 오늘 한 주간 또 파이팅 하시고요. 다육사랑 홍옥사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